봄, 여름 놨던 채소 다 뽑아버리고 밭 만들고 있습니다. 뭘 또 심어야 되겠는데, 이건 퇴비통이에요. 퇴비통. 나뭇잎이라든가 이런 거 해가지고 퇴비, 흙 붓고 비료 붓고 잡동사니 다 부어가지고 감 떨어진 것도 있네. 감 떨어지나? 퇴비통입니다. 퇴비통. 부엽토 만들 퇴비통. 여기 깻잎하고 고추하고 상추하고 심어서 잘 뽑아 먹었어요. 잘 뽑아 먹고, 석회로 땅을 중성화 시킨 다음에 비료 좀 뿌려놨어요. 뭘 심지? 지금 계획은 동치미 무 좀 심어보려고 그러는데. <laughs> 동치미 무. 야, 열무도 괜찮겠다. 열무김치도 괜찮겠다. 부추는 몇 년 여기서 해 먹어야죠. 벼 먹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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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벼 먹고. 근데 햇빛이 확실히 안 들어가는 데는 짜려. 잘 봐요. 짜려. 이 햇빛이 있는 데는 이렇게 풍성하게 부추거든. 풍성하잖아요. 한번 빌 때 됐다. 여기도 뭐 좀 꼽아보려고. <laughs> 아침 운동 삼아서 흙 만들었어요. 흙을 좀 만들어 봤어요. 옥상 텃밭, 옥상 텃밭 흙 준비. 네, 흙 준비를 좀 했습니다. 대봉아, 떨어지지 말고 좀 붙어 있어라. 이 대봉아. 뭐 태양광으로다가, 태양광인데 뭐 밑에 비 안 맞게 해서, 농막식으로다가 쉼터 간단하게 그냥, 예? 쉼터, 고기도 구워 먹고. 이거 흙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. 그래도 심어야지. 여기 옥상 텃밭. 그렇습니다.